네, 오늘의 운동을 함께할 기구는 이 바렐입니다. 짜잔! 자, 이렇게 시트가 넓어서 다양한 동작들이 가능해요. 이 바렐을 위해서 오늘 하복부 운동을 집중적으로 운동을 할 겁니다. 기대되시죠?
각오 엄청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동작 시작할게요.
<laughs>
자, 바렐 이용한 첫 번째 동작은 컬 업 브릿지 동작을 진행을 할 거예요. 먼저 우리 바렐 부분에 엉덩이 대고 앉아주시고 ladder 부분에는 골반 넓이, 그리고 엉덩이가 살짝 바렐 아래쪽으로 내려올 거예요. 우리 흉추 라인 쪽이 걸릴 수 있도록 양손은 머리를 잡아주시고 호흡 뱉어주시면서 우리 꼬리뼈를 후방으로 말아주시면서 up 올라왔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상체는 이미 curl up해서 버티면서 힘써주실 거고요. 아랫배 끌어올려주시면서 복부 운동 진행할 거예요. 자, 호흡 뱉어주시면서 시작. 하나, 둘. 단순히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시는 게 아니라 골반 자체를 말아주시면서 진행할 거예요. 하복부 쪽에도 힘이 좀 들어오고 우리 햄스트링에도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당겨주시면서 후, 엉덩이가 쭉 올라올 때 상체가 이렇게 뒤로 밀리시면 안 돼요. 상체는 계속 버티면서 힘써주실 거예요. 후, <laughs> 네?
연수 씨. 아, 진짜죠?
어?
진짜 이 동작 맞죠?
네, 이 동작 맞아요. 길령 씨가 그렇게 말하는 거면 더더욱 이 동작이 맞아요.
아, 일부러 먹였네.
<laughs> 아, 그럼요.
운동시키려고.
빨리 먹었으니까 소화시켜야죠, 우리. 자, 아까 먹은 떡볶이랑 김밥 잔뜩 들어있어요. 제거해 주셔야 돼. 다시 호흡 뱉어주시면서 자, 이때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 유지해 주시고요. 끌어올릴 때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벌써 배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죠?
아, 죽을 것 같아.
자, 머리가 밀리시면 안 돼요. 자, 골반에 우리 브릿지라는 자세가 있어요. 필라테스 동작 중에. 브릿지 하듯이 골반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브릿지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을 다 피면서 올라오지만 얘는 골반을 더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끌어올려주셔야 돼요. 살짝 괄약근 힘쓰는 느낌도 같이 가면 하복부에 힘이 훨씬 더 많이 들어와요. 자, 시작. 후방으로 말아 올라왔다가 내려갈 땐 살짝 중립으로 만들어주세요. 가동 범위가 커질 수 있게끔. 자, 꼬리뼈 말아 올라왔을 때는 우리 흉곽에 바람이 하나도 남아있으시면 안 돼요. 이 꼬리뼈가 이마 라인을 볼 수 있게끔 말아서 올라와 주셔야 돼요. <laughs> 길령 씨 괜찮아요? <laughs> 괜찮죠?
네, 열심히 지금 제 골반을 보고 있어요. 펴졌는지 안 펴졌는지.
그렇죠. 골반을 더 말아주셔야 돼요. 그렇죠. 더 힘차게 말아 올리셔야 돼요. 근데 상체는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 상체가 조금 더 앞으로.
<laughs> 열받아요.
자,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우리 정수리가 천장을 바라보고 있게끔 요렇게 되시면 안 돼요.
네.
시작.
하나, 다시 후, 둘, 마지막 후, 셋. 그대로 끌어내려주시면 되세요. 자, 발을 위로 올라와 주시고. 오, 잘하셨어요. 자, 어때요? 배 단단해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 한 번만 해도 여기 위부터 밑까지 진짜 다 부실 수 있어요, 이거 진짜.
복직근이 꽉 잡히죠? <laughs> 강추, 강추.
아, 근데 왜 이렇게 복부가 부시는데 왜 이렇게 화가 나죠, 여기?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저희 첫 번째 동작 마무리할게요.